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줄넘기 기본자세와 줄넘기 멈춤법에 대해 배우겠어요. 줄넘기 기본자세는 몸을 곧게 펴고 앞꿈치를 벌리지 말고 붙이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꿈치만 이용해서 통통통 띄워주면 됩니다. 앞꿈치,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무릎에 탄력을 이용해서 하나, 둘, 셋, 넷. 가볍게 뜁니다. 가볍게. 팔꿈치는 몸에 붙이고 뒤로 약간 뺍니다. 손목을 이용해서 돌려요. 이렇게. 이 팔을 너무 벌리면 오래 못 뛰어요. 줄넘기 멈춤법 선생님이 여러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앞발로 멈추기. 하나, 둘, 셋, 넷. 쉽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줄넘기 멈춤법 할 때 중요한 점, 줄을 넘을 때와 줄을 멈출 때의 속도가 달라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다시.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빠르게 뛰다가도 멈출 때는 속도를 줄여주면 돼요. 빠르게 넘을 때 맨 마지막 넘자마자 속도를 줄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알겠죠? 자, 옆에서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끌어요. 2번 엎걸어 멈추기. 하나, 둘, 셋, 넷. 위에서 엎걸어서 멈추기. 됐죠? 자, 하나, 둘, 셋, 넷. 펴줍니다. 자, 3번 팔에 감아 멈추기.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넘고 손잡이를 겨드랑이 근처에 대면은 줄이 알아서 팔로 감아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왼팔도 되고 오른팔도 됩니다. 4번 뒤에서 멈추기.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마지막 넘고 마지막 넘자마자 힘을 쭉 빼요. 다시 하나, 둘, 셋. 빼면 줄이 뒤에서 멈추죠. 그러면 다음에 바로 이어서 줄넘기 하기 좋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넘자마자 힘을 뺍니다. 하나, 둘, 셋, 넷. 됐죠? 자, 이런 동작들은 음악 줄넘기 할 때 이런 동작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바로 이어서 다시 바로 이어서 이런 동작이 만들어집니다.
5번 멈춤법입니다. 너희들은 거미줄이라고 많이 하죠. 자, 하나, 둘, 셋, 넷. 와서 이렇게. 네. 다시. 하나, 둘, 셋, 넷. 앞에 와서 이렇게. 하는 방법은 너무 쉽죠? 자, 왼팔 위에 오른팔을 크로스 시키고 내 앞으로 당긴 다음에 쭉 밀어서 당겨줍니다. 됐죠? 다시 왼팔 앞에 오른팔을 크로스 시키고 내 앞으로 당긴 다음에 푹 찔러서 뻗어줍니다. 할 수 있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와서 순식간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 할 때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예쁘게 <laughs> 해도 됩니다. 6번 다리로 거미줄. 하나, 둘, 셋, 넷. 오면 이렇게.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돼요. 자, 하는 방법은 뒤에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으로 빼고 오른팔은 약간 더 뒤로, 왼팔은 여기 오른쪽 옆구리 옆에 대고요. 여기 이만큼 했을 때 왼발을 뒤에서 이렇게 발목으로 이렇게 막 가져와요. 다시 자, 발목으로 가지고 와. 그 다음에 뻗습니다. 다시 7번 되돌려뛰기 멈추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뒷무릎은 굽혀주고 앞무릎은 펴주고. 그리고 되돌려뛰기는 다음 시간에 배우겠습니다. 어려우니까, 이게 어려우니까 이거 못하는 친구들은 못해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되돌려뛰기 멈추기. 한번 가서 이런 거.